아우씨. 야, 이거 면도기 원래 이거 일찍 찍으려고 요거 샀는데 언제 찍냐. 한국 그 사가지고 가지고 온 거 질레트 퓨전 프로글라이드 파워, 그리고 이거는 질레트 퓨전 글레이드 건전지 안 들어가는 거 그렇게 쓰는데, 이제 혹시나 똑같이 해서 지금 새날 날 새 걸로 바꿔주고 이거 두 가지를 테스트. 가격은 가격도 솔직히 보면은 딱 건전지 가격. 야, 소리가 울려가지고 뭐 가격 차이 나더라고. 이거는 건전지 있는 거 없는 거 왜 그렇게 파는가 싶어가지고 궁금해. 내처럼 궁금한 사람도 많을 기라. 아, 가위로 해야 되나? 이거 안 잘린다. 잠깐만. 잠깐만. 자, 아따, 드립 빡시게. 자, 제품은 요래. 이거하고 두 개. 날도 새 걸로 바꿔줬어. 아, 플렉스볼 파워 건전지 들어간다고. 아따 씨, 건전지 빼봐야 해. 아따. 그래, 패스하고. 음. 건전지 돌려서 넣어보지. 건전지는 뭐 그냥 이렇게 한 개만 딱 들어가는 거.
아, 요 전원 버튼. 아, 아, 진동이 오는구나. 소리 나지? 음, 요. 오, 진동 오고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면도크림 바르고 해봐야겠지? <clears throat> 질레트 퓨전 파워. 딱 반쪽 반쪽 나눠서. 자, 지금 수염 이래 있지? 자, 일단 파워가 아닌 퓨전 글레이드. 음. 이렇게 한번 안 씻고 딱 해야지. 이거는 파워. 이 느낌. 자, 둘 다 밀었을 때 안 빠져야지. 이거가 비슷한데 느낌인 것 같아. 지금 딱 써보니까 같이 한번 해봐야겠다. 반대로 해야지. 됐어요? 두 개를 같이 했는데 깎이는 거 비슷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일단 그리고 써보니까 파워 없는 게 낫다. 진동하고 이 소리가 귀찮네. 그리고 깎이는 느낌은 거기서 거기. 그럼 진동 살짝 오는데 이게 뭐, 아, 부드럽다, 더 부드럽다, 뭐 이런 게 없어. 의외로 그냥 이게 더 부드러운 것 같아. 파워랑 <clears throat> 이거는 잘 빠지나? 지금 빠지는 거 똑같을 거 아니야. 딱 그거네. 그래서 가격 차이도 건전지 가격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네. 이렇게 면도기 두 개 테스트. 결론은 도찐개찐. 굳이 건전지 다는 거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이상. <laughs>
좋아요 눌러주세요.